예, 안녕하십니까. 조국혁신당 대변인 박병언입니다. 금요일 조희대 대법원장이 전국 법관회의에서의 입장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지금 이 시각에서는 전국 법관 대표자 회의가 열려서 내란 전담 재판부법 등 관련 국회 입법에 대한 입장을 정리 중인 상황입니다. 이와 관련된 조국혁신당 논평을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해방이 되자 독립운동을 하는 조희대 대법원장, 내란 전담 재판부 운용을 결정해 주십시오. 조희대 대법원장이 지난 6일 전국 법원장회의 논의 자료 형식으로 12월 3일 비상계엄이 위헌적이었다라고 밝혔습니다. 국민과 국회의 적극적 노력으로 해제되었다고도 밝혔습니다. 이 문장은 헌법재판소의 결정문을 그대로 인용하신 겁니다. 대법원의 판단은 하급심을 기속합니다. 이제 지귀연 재판장 등이 윤석열을 풀어주려고 해도 최종심인 대법원은 윤석열에게 유죄 판결을 할 것임을 사법부 차원에서 공표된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해방되고 나서야 하는 독립운동의 모습에 국민들은 그 진정성을 여전히 의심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은 6일 발표된 입장을 1년 전에 열린 전국 법원장 회의에서 밝혔어야 마땅합니다. 24년 12월 6일 내란 발발 3일 뒤에 열린 전국 법원장 회의에서 조희대 대법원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사회의 첨예한 문제들을 신속하고 공정하게 해결해야 한다. 이렇게만 언급하신 바가 있습니다. 마치 대통령과 국회 다수당의 대치 국면이 계엄이 배경이 된 것처럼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윤석열 파면과 이재명 대통령의 당선 이전까지 대법원의 모습은 내란의 조기 극복이라는 국민적 과제에 전혀 부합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유력 대선 후보의 자격을 졸속적인 재판을 통해 박탈하려다가 무위에 그친 바가 있을 뿐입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은 이제 내란 극복에 대한 사법부의 진정성을 행동으로 보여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사법부는 재판과 절차로 말한다고 했습니다. 윤석열과 내란 일당의 재판이 신속하고 엄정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내란 전담재판부 운영 계획을 대법원 차원에서 즉시 밝히고 실천해 주십시오. 지금 국회에서 논의 중인 내란 전담재판부법은 사법부와의 관계 문제를 고려하여 숙고 중에 있습니다. 국회와 사법부 간의 권력 분리 원칙은 특정 기관의 권력 남용이 있을 때 서로 견제하라는 원칙을 천명한 것입니다. 내란 극복이라는 헌법 수호의 과제 앞에서는 사법부는 국회의 우려를 반영해서 적극적으로 내란 전담재판부 구성을 서둘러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사법부는 법률의 제정 없이도 지금 현재 대법원 규칙을 제정할 권한이 있고 규칙 제정만으로 윤석열과 내란 공범들의 항소심 재판을 특정 재판부로 집중하여 진행하는 것이 가능하십니다. 내란 전담 재판부가 구성되어야 여러 내란 공범 사건에서 공통의 증인으로 소환되는 상호 공범들의 증인신문이 신속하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 내란 재판이 늦어지고 있는 것은 이런 증인신문이 겹치고 지연되고 있는 것에도 근거하고 있습니다. 윤석열의 변호인들이 재판이 아니라 그들의 지지 세력에게 호소하기 위해 하는 법정의 쇼도 사법부 전체의 의지로 단호하게 제재하는 모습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지금 이 시간 전국 법관 대표회의가 열리고 있습니다. 일선 법관들의 공개 발언은 그 자체로 법관들에게 부담입니다. 그리고 공개 발언과 입장을 전국 법관대표회의가 밝힌다고 해도 결국 대법원장의 전체 사법부 운용에 대한 입장 표명을 촉구하는 의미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기에 대법원 예규의 신속한 재개정을 통해 내란 전담재판부 설치에 관한 입법 논란을 불필요한 것으로 대법원이 잠재워 주시기 바랍니다. 대법원의 답변을 기다리겠습니다. 2025년 12월 8일 조국혁신당 대변인 박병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